영도의 어떤 그 지형적인 조건들이 영도 할매 이야기에 아주 큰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은 다리가 놓아져 있지만 오랫동안 섬으로 존재했잖아요. 제주도의 축소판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생긴 모습이 가운데 아주 오목하게 한라산에는 그 한라산을 지키는 산신으로 선문대 할망이 있습니다. 영도에도 본래 지금은 영도 할매라고 보통 많이 알려져 있지만 본래는 이 영도에는 노고할매 이야기가 전합니다. 영도의 이 봉래산 산신이죠. 산신으로 노고할매가 존재하는 거죠. 대개 높은 산에는 다 그 산을 지키는 산신으로서 그러니까 여성 신격이 존재하는데, 금정산만 하더라도 제일 높은 봉우리를 고당봉이라 하잖아요. 고당할매가 금정산을 지키는 산신으로 인식이 되고 또 산신제를 지내고, 그리고 지리산은 마고할미 설화가 존재를 하는데 마고할미가 바로 지리산을 지키는 큰 여신이면서 산신이죠. 그런 어떤 그 맥락에서 이 산신에 대한 일반 민간 신앙의 어떤 의식들이 영도의 경우에는 산신으로서 노고할매의 민간신앙이 존재했고 또 산신제가 이어져 왔고 일반 사람들에게 친숙한 영도 할매로 변하게 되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매년 영도에서는 그 봉래산 정상에 올라가면은 산제당이 있고 아씨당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산신제를 지내왔거든요. 그래서 이 산신제를 지내는 것과 이 노고할매에 대한 어떤 민간신앙은 서로 결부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산업화가 되면서 젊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찾아서나 혹은 다른 여러 가지 이유로 영도를 떠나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게 되잖아요. 영도가 사람들이 떠나는 이런 지역이 되다 보니까 영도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영도를 좀 지키고 내부적으로 발전시켜야 된다는 생각을 많이 가지게 되는데, 그런 차원에서 그 영도 사람들의 생각과 영도 할매의 이야기가 서로 전맥이 되어서 영도 할매가 욕심이 많아서 영도를 떠나는 사람들에게는 때로는 화를 입힐 수 있다. 영도를 떠나더라도 이 영도 봉래산이 보이지 않는 곳으로 멀리 떠나야 된다 하는 이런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는 거죠. 또 실제 현장 조사를 해보면 연세 많은 사람들은 영도를 떠나서 잘 살게 된 사람보다 못 살게 된 사람들 이야기가 사실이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많이 전해집니다. 그건 그만큼 영도 사람들의 입장에서 봉래산의 산신인 영도 할매가 그 영도 사람들의 길흉화복을 관장하는 그런 신격이기 때문에 영도를 떠나면 그 화를 입을 수도 있다고 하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결합된 거죠.
그러니까 영도 할매 설화가 이렇게 좀 퍼지게 된 데는 육지와의 교류가 더 많아지면서라고도 볼 수 있는 건가요? 영향이?
그렇죠. 그 영도 할매 이야기 자체로서 오랫동안 구전되어 왔기 때문에 주로 마을 사람들끼리 서로 결속하는 산신제를 지내면서 본래 산신제가 당제의 형태로 지내기 때문에 마을 사람들의 일심단결, 결집, 그 마을 사람들의 그 행복 이런 것들을 추구하는 것으로서 의미를 더 많이 가지는데, 자꾸 떠나는 사람들이 생기다 보니까 이제 그것들에 대한 경계심, 사람들이 떠나게 되면은 또 영도의 어떤 지역적인 특성이나 고유한 어떤 가치들이 훼손될 수 있기 때문에 산신의 노여움을 받을 수 있다. 이제 이런 이야기가 된 거죠. 봉래산 모습이 사람이 이 고깔을 쓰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본래 옛 명칭은 고깔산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고깔산의 여러 지명을 이제 한자어로 바꾸는 과정 속에서 고깔에서 깔에 해당되는 한자가 없기 때문에 고갈산이라는 명칭으로 변경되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 명칭이 일제강점기부터 고갈산으로 변경된 것인지 그 이전의 어떤 지명이나 혹은 지도에도 고갈산으로 되어 있는 것인지는 좀 더 확인을 해봐야 될 사항이고, 산의 정기를 빼앗기 위해서 쇠말뚝을 박았다 하는 이야기는 영도의 봉래산뿐만 아니라 우리 금정산을 비롯해서 전국의 여러 산에 다 존재하는 이야기들이에요. 산의 정기를 빼앗는다는 것은 곧 그 지역 또는 크게 해석하면 민족의 정기를 빼앗는 일이기 때문에 일제강점기를 거치면서 일제에 대한 어떤 대항적인 의식 이런 것들이 일제가 우리 조선을 망하게 하기 위해서 쇠말뚝을 박았다 하는 이야기가 우리 민족들 사이에 많이 이야기되었던 것이고 아주 보편화되어 있는 이야기죠. 이제 그런데 영도 할매가 욕심이 많아서 영도를 떠난 사람이 화를 입힌다라고 하는 이야기도 뭐 일본 사람들이 지어냈다 이런 이야기는 좀 터무니없고 근거 없는 이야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도 사람들이 많이 어디로 떠나는가 하면 사실 서구 쪽으로 많이 떠나거든요. 그래서 서구하고 영도하고 알게 모르게 이야기 속에서 이야기지만 좀 앙숙지간의 이야기가 좀 전해집니다. 이 영도 봉래산의 산신인 노고할매하고 천마산의 이 산신과 좀 앙숙지간이었다. 왜 그렇게 됐는가? 천마산 자락에 넓은 초원이 펼쳐져 있었고, 과거에 영도에 있었던 목마장이 본래는 천마산 아래에 있었어요. 근데 1890년 전후에 이 목마장이 영도로 이전을 하게 된 거죠. 서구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중요한 터전이 영도로 옮겨갔으니까 그에 대한 또 불만들이 있을 수 있겠죠. 지금은 이제 목마장이 있었던 자리 그 지역은 지금 초장동이 되어 있습니다. 봉래산 정상에 있는 아시당과 관련되어 있는 이야기가 있어요. 이 서구에 있는 시약산이라고 있는데 이 산제당에서는 동학을 세운 최제우와 그 권속을 산신으로 모시고 있는데, 최제우의 여동생이 영도 봉래산으로 가서 제당을 짓고 치성을 드렸다고 하고, 그곳에 온 최제우 여동생을 하시당이라고 했는데, 지금은 영도에서는 이 하시당은 아시당이라고 부르고, 아시당에 모신 여신을 서구 사람들은 최제우 여동생이다 그러지만 영도 사람들 이야기 속에는 오히려 그 아시당은 과거의 탐라국, 지금의 제주도죠. 탐라국의 여왕이 최영 장군을 흠모해서 영도를 지키면서 또한 군마를 수호했다, 이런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대체로 이 영도 할매에 관한 이야기가 1900년 전후에 좀 많이 형성되고 전파되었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은 두 지역 간의 갈등이라는 게 많이 퇴색되고, 그래서 속신의 대상 범위가 영도 사람의 입장에서는 영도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봉래산의 산신이 볼 수 있는 그 지역까지 아주 넓게 확대해서 영도 할매가 관장한다, 이렇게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영도 사람들에게 이 영도 할매 이야기가 아주 많이 퍼져 있잖아요. 그런데 영도 할매 이야기가 형성되기 이전에는 앞서 이야기했듯이 영도를 지키는 또는 봉래산의 산신이 있었던 거죠. 결국 산을 지키는 산신일 뿐만 아니라 영도를 지키는 신으로 인식이 되면서 이런 어떤 민간 신앙이 보편화된 가운데 특히 산업화 이후에 대개 1970년대부터 산업화가 되었으니까 그 이후에 영도를 떠나는 사람들이 많아지다 보니 영도 할매에 대한 민간 신앙이 영도를 떠나는 사람들에게 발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 이야기로 구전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가능한 영도에서 살고 또 영도를 지키고 영도를 발전시키는데 좀 더 힘을 모아야 되지 않느냐 하는 그런 영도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들이 영도 할매 이야기와 아주 잘 결합되어 있는 그런 것이 아닌가. 그래서 이야기라는 것은 자꾸 구전되다 보면 그게 실제 그런 일이 있었든 없었든 간에 그것을 사실로 믿고 인식하는 경향들이 강해지거든요. 특히 이렇게 구체적으로 산제당이 있고 이렇게 구체적인 증거들이 있는 전설인 경우에는 이야기를 사실로 믿는 경향이 훨씬 강해집니다. 영도 할매 이야기는 구전되는 이른바 구비문학으로서 설화로서의 가치를 지니고 있죠. 우리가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구전되는 이야기도 중요한 무형문화재라는 측면에서 이 영도 할매 이야기와 영도 할매를 산신으로 모시는 산신제의 풍속은 그것대로 보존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과거에 이 영도에서 살았던 사람들의 문화이기 때문에 그런 문화재 보호 차원에서 영도 할매 이야기와 산신제의 어떤 가치가 있다고 한다면, 또 하나는 이 영도 할매 이야기라는 것은 사회 변화에 따라서 얼마든지 다양한 변화를 할 수 있다는 게 또 제 생각입니다. 이 영도 할매 이야기를 어떻게 새로운 스토리텔링을 부여해서 새로운 문화 콘텐츠로 만드느냐 하는 문제는 새로운 세대의 창조적인 작업 속에서 새롭게 태어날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해양대학교가 있는 아치섬이 어떻게 형성되었는가, 그 노고 할매가 빨래를 하는데 자꾸 한쪽 손에 뭔가 방해가 되는 게 팔을 이렇게 쑥 내밀었는데 그게 <laughs> 밀려서 지금 영도 아치섬이 되었다고 하는데, 그 이야기에서 여신은 거대한 거인이고 대단한 힘을 가지고 있는 이런 존재로 여신을 인식하게 되죠. 다른 지역에서 전해지는 지리산의 여신도 마찬가지고 금정산의 여신도 마찬가지고, 한번 치마를 펄럭이면 그 바람이 엄청나다든지 지리산의 위에 있는 큰 바위돌을 여신이 옮겨놓았다든지 이런 이야기들이 바로 그런 여신의 거대함을 말하는 거죠. 산제당이 있고 또 아시당도 있고 또 아시당과 관련되어 있는 여러 인물들이 최제우도 나오고 최영장군도 나오고 또 탐라국의 여왕도 나오고 다양한 캐릭터들이 숨어 있어요. 이것들을 어떻게 잘 살려서 재미있는 캐릭터로 또 만들고 이야기를 만들 것이냐 하는 것은 다양한 어떤 창의적 사고가 결부되어서 문화 콘텐츠를 만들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런 작업들을 적극적으로 펼칠 때 영도를 기반으로 한 지역 문화가 좀 더 넓은 부산 문화가 되고 부산 문화의 고유성이 좀 더 확대된 세계적인 문화가 새롭게 탄생되는 그런 것이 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해요. 네.